자, 오늘 배워볼 문장들입니다. 먼저 스스로 표현을 해보세요. 첫 번째 문장은 마음 약해지지 마 입니다. 상대가 무언가를 결심을 했는데 어떤 이유로 인해서 그 결심이 흔들릴 때 해줄 수 있는 말이겠죠. 일본어로 옮기면 弱気にならないで 입니다. 무언가를 결심했는데도 불구하고 어떠한 이유로 그 결심이 약해질 때 마음 약해지지 마, 약한 생각하지 마, 소심해지지 마 라고 말을 하는 상황이 되겠죠. 한국어 그대로 직역을 하자면 心弱くならないで 라고 말을 할 것 같은데 실제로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약한 마음, 이 나약한 마음을 弱気라고 합니다. 반대말은 強気가 되겠죠. 뭐 기세가 등등함, 공격적인 걸 뜻하죠. 弱気になる, 마음이 약해지다 라는 표현 외워두시고요. 두 번째 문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생긴 지 아직 칠 개월 정도밖에 안됐지만 이라는 표현입니다. 일본어로 표현을 하자면 できてまだななかげつほどしか経っていませんが 입니다. 어떤 새로운 가게가 생겼을 때 이런 표현을 쓸 수 있겠죠. 뭐 생기다라는 표현은 できる라는 동사를 씁니다. 이 できる라는 동사가 가능하다라는 말로 많이 쓰이지만 무엇 무엇이 생기다 라는 말로도 쓴다는 걸 알아두셔야 돼요. 칠 개월 정도밖에 라고 했으니까 ななかげつほどしか 라고 말을 해줘야 됩니다. 이 ほど 대신에 ぐらい를 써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정도라는 의미는 ほど, 밖에라는 의미는 しか가 되겠죠. 그리고 칠 개월이 경과했다는 건 시간이죠. 시간의 경과에 쓰는 동사는 経つ입니다. 이 経つ라는 동사를 부정형으로 쓸 때는 항상 부정 진행형으로 써주셔야 돼요. ななかげつほどしか経たない 이런 식으로는 쓰지 않는다는 거죠. 시간은 항상 흘러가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런 문장에서는 経ってない 라고 표현을 해주셔야 됩니다. 経っていない의 줄임말이 経ってない입니다. 말할 때는 보통 이렇게 줄여서 말을 합니다. 벌써 한 달이 지났다 라는 말은 어떻게 할까요? もういっかげつが経った 라고 말을 합니다. 이 경우에는 経つ라는 동사를 진행형으로 쓰지 않죠. 일 개월이 지났다라는 그 시점을 의미합니다. 시간이 흘러가고 있는 개념이 아니죠. 일ヶ月が経った, さんかげつが経った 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생긴 지 아직 칠 개월밖에 안 됐다. できてまだななかげつしか経ってない. 잘 알아두시고요. 세 번째 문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문장은 예를 든 것뿐입니다 라는 문장입니다. 일본어로 표현을 하자면 例え話しただけです 입니다. 뭐 상대방과 어떤 이야기를 할 때 그냥 예를 들어서 말한 거니까 민감하게 반응하지 마라 라는 뜻이 되겠죠. 뭐 예를 들어서 라는 표현은 例えば 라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이 例える라는 동사가 예를 들다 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 것도 다들 아실 거고요.
하지만 이번 문장처럼 예를 든 것뿐입니다 라고 말을 할 때 例えただけです 라고 말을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는 쓰지 않습니다. 例え話しただけです 라고 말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건 그냥 외울 수밖에 없어요. 알아두시고요. 네 번째 문장은 고집 부리지 말고 하라는 대로 해주세요 라는 문장입니다. 말 좀 들으라는 거죠. 일본어로 옮기면 意地張らずに言われた通りにやってください 입니다. 중요한 건 고집을 부리다 라는 표현을 알아두셔야 돼요. 意地を張る입니다. 意地가 고집이라는 뜻이에요. 뭐 좋은 뜻은 아니겠죠. 좋은 뜻으로 말하자면 根気, 根性 라는 말이 있겠죠. 意地, 고집이라는 단어를 외울 때는 항상 張る라는 동사와 같이 외워주세요. 고집을 부리다입니다. 이 고집이 세다라는 말과 비슷한 단어가 있는데요. 頑固다 라는 형용사적 표현이 있습니다. 고집이 세고 완강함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頑固だな 라고 말을 하면 고집 세네 라는 뜻입니다. 이번 예문에서 나온 意地を張る는 고집을 부리는 거고요. 이 頑固라는 단어는 이 고집이 세다라고 하는 성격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보자면 간사이 공항에 가면 식당가가 있죠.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 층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이 강꼬스시라는 가게가 있습니다. 체인점인데요. 이 맛에 대해서는 완고하다, 뭐 고집이 있다, 뭐 까다롭다라는 뜻이 되겠죠. 개인적인 경험상 맛은 다른 스시집이랑 별 차이는 없습니다. 뭐 이렇게 어떤 자신의 신념에 대해서 완강하다라는 뜻으로 쓰일 때는 긍정적인 의미를 지니기도 하겠죠. 하지만 대부분 頑固라고 하면 부정적 이미지를 떠올리게 합니다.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자, 다시 예문으로 돌아가서 고집을 부리다가 意地を張る이기 때문에 이 고집 부리지 말고 라는 표현은 意地を張らずに가 되겠죠. 물론 意地を張らないで라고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같은 문장이에요. 고집 부리지 마 라고 문장을 끝내고 싶을 때는 意地張らないで가 맞겠죠. 이번 문장에서는 뒤에 하라는 대로 해주세요 라는 문장이 이어서 오기 때문에 意地を張らずに 라고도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하라는 대로 해주세요 라는 표현을 보죠. 이 문장은 통째로 외워주시는 게 좋아요. 言われた通りにやってください. 너가 뭘 하라고 들은 대로 해주세요 라는 표현이 되겠죠. 존댓말을 쓰고는 있지만 공손한 표현이 아니라는 건 아시겠죠? 意地を張らずに言われた通りにやってください。意地を張らないで言われた通りにやってください。 잘 외워주세요. 다섯 번째 문장은 같은 일 당하신 적 있으세요? 라는 문장입니다. 어떤 일을 당하다 라고 했기 때문에 좋은 일은 아니겠죠. 내가 안 좋은 일을 당했는데 너도 같은 일을 당한 적이 있냐고 묻는 상황이에요. 일본어로 표현을 하자면 同じ目に遭ったことありますか? 가 됩니다.
포인트는 어떤 안 좋은 일, 사건 등을 당하다 라는 표현입니다. 目に遭う라는 표현인데요. ひどい目に遭う라는 표현은 들어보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뭐 호되게 당하다, 안 좋은 일을 당했다라는 거겠죠. 실제로 일본인들도 많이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과거형으로 많이 사용을 하겠죠. ひどい目に遭った 이렇게요. 참고로 ひどい라는 형용사는 한자로 쓰면 이렇게 됩니다. 가끔씩 한자로 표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쓸 줄은 모르셔도 한자를 보고 ひどい라고 읽으실 줄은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遭う라는 동사를 보죠. 遭う라는 동사는 이 한자를 사용합니다. 이것도 알아주셔야 되는 한자인데요. 이 만나다 라고 할 때 이 한자를 쓰지 않습니다. 이 한자는 당하다, 겪다라는 의미를 지닌 한자입니다. ひどい目に遭う라는 표현처럼 어떤 일을 당하다, 이렇게 좋지 않은 일을 겪는 경우에 사용하는 한자입니다. 참고로 조난이라는 말은 일본어로 遭難이라고 하는데요. 이때도 이 한자가 사용이 됩니다. 알아두시고요. 자, 이 ひどい目に遭う,同じ目に遭う라는 표현, 目に遭う라는 표현 자체가 잘 외워두지 않으면 바로 입에서 튀어나오지 않습니다. 여러 번 소리를 내서 말을 해보시면서 익숙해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이 문장보다 더 자주 쓰이는 표현이 하나 있는데요. 이 やられた 라는 표현입니다. 과거형으로 많이 쓰이겠죠. 뭐 당했다, 뭐 뒤통수 맞았다 라는 의미의 뭐 속어 비슷한 표현입니다. 상대가 의도를 했던, 의도를 하지 않았던, 내가 어떤 상황에서 물질적, 정신적으로 데미지를 입었다라는 의미입니다. 굉장히 광범위하게 쓰이고 굉장히 많이 쓰이는 단어입니다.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문장 암기는 이걸로 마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문장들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